한국형 히어로물의 새 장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으며 디즈니 플러스의 구세주가 된 무빙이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해피엔딩으로 끝내기 위해 급하게 마무리한 감이 없진 않았지만 재벌집 막내 아들 카지노 같은 용두사미 엔딩의 트라우마로 인해 이 정도로도 감지덕지라는 반응이 큰데요. 마지막 회가 기어이 시청시간 1위를 재탈환하며 많은 사랑을 받은 일본에서도 엔딩을 아쉬워하며 SNS에 무빙 로스를 호소하는 글들이 지금도 활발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빙은 일본의 대표 영화 드라마 평점 사이트 필름마크스에서 겨울 연가 이후 일본 한드 최대 히트작이었던 사랑의 불시착과 같은 평점을 매길 정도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말미에 남긴 떡밥으로 후속편의 기대감을 높였는데 디즈니 플러스 코리아 대표도 시즌2 제작 의지가 확고하며 무조건 제작을 논의할 것이라 밝히기도 했는데요. 일본 SNS 시청 후기 반응 살펴봤습니다.
액션 목적으로 보기 시작했는데 어느 인물의 드라마 파트에도 가슴이 뜨거워져 누구나 주인공인 드라마였다. 히어로물이지만 청춘물부터 누아르까지 여러 장르를 본 기분. 그러면서도 근본적으로 그리고 있는 건 흔들리지 않는다. 계속 영화를 보는 느낌. 퀄리티 너무 높아.
덩치 큰 남자끼리 주먹 교환 스포츠맨십이 느껴진다 싶었더니 우는 그를 위로한 게 설마 했던 희수라니. 비슷한 처지로 살아온 험상궂은 울보 둘이서 치킨집을 차리고 뜻밖의 로맨틱한 해피엔딩이 준비돼 있었네.
다 보고 한국인 친구와 카톡으로 소감을 확인했는데 액션이나 CG의 조잡함에 특히 후반에는 살짝 텐션이 떨어졌다고. 그만큼 모국 엔터테인먼트에 익숙해져 있어서 안목이 높대. 일본 기준으론 말도 안 되게 잘 짜여져 있고 연기도 잘하고 볼만해서 난 감쪽같이 빠지는데.
도중에는 길다고 생각한 적도 있었지만 끝나고 보니 모두 연결돼 있었고 쓸데없는 장면은 하나도 없더라. 끝내는 방식도 좋았고.
진심으로 무빙 본 기억 지우고 다시 보고 싶다.
손님을 배부르게 만든다는 건 이 정도까지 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거야를 전력으로 구현함. 종반 18화부터 철저히 이래도 아직 모자라냐? 같은 느낌. 진짜 마블 TV 시리즈는 본받는 게 좋아. 이 장렬한 특대 꽃배기 한상 잘 먹었습니다.
고찰조와 몰입조들이 찬사를 멈추지 않는 무빙.
아니 잠깐만, 진짜 내 인생 최고의 걸작일지도 몰라. 드라마나 영화를 다신 안 보는 타입이라서. 근데 무빙은 몇 번이고 보고 싶은 소중히 여기고 싶은 작품이 됐다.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한동안 혼자 기립박수 쳤어요.
전편 다 봤다. 이르긴 하지만 2023년 일방적인 1위 드라마. 넷플릭스 공개였으면 틀림없이 천하를 차지했을 거라고 본다. 배속 시청 기능이 싫어서 디즈니 플러스로 했다고. 이거 보기 위해서만 디즈니 플러스 계약할 가치가 있는 드라마입니다. 전체 20화 불평 없이 재밌었어.
진짜로 무빙을 위해서만 디즈니 플러스 계약했어서 해약했다.
욕심을 말하자면 절체절명 대위기 순간 늠름하게 하늘을 날아와 개쩌는 필살 공중 발포 장렬하면서 화려하게 모두를 구하는 두식을 보고 싶었는데.
북한 리더였나? 교무실에 숨어있던 학생 2명을 죽이지 않은 게 진짜 인상적이었어.
응, 박희순 너무 좋았어. 북한에 날아다니는 사람을 놔줄 때 너에게도 가족이 있겠지 그러니 도망가라는 부분도 멋있었어. 말하자면 잘생긴 아저씨네. 앞으로의 출연작도 주목된다.
끝났어. 여러 가지 드라마로 후유증을 맛봤지만 아무것도 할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의 후유증은 오랜만이네. 마지막 3화 오열하면서 전력으로 달렸다. 새로 공개하는 수요일만을 기대하며 지난 몇 주간 살아왔는데 이제 뭘로 마음을 의지하면 좋을까? 봉석, 벌써 보고 싶어.
나 어제부터 계속 곤혹스러워. 북한 능력자 이 배우. 녹두꽃도 나오고 아기 마음을 읽는 자들의 살인범도 했고 보이스포의 늑대인간도 이 배우거든. 일본어 가능해서 일본인 역도 많이 했어. 몇 번을 조사해봐도 이 사람이네. 에? 어떻게 된 거지?
초능력 액션 히어로물이라 들었는데 뭐해 이거. 구석구석까지 사랑이 흘러넘치는 휴먼 로맨스잖아. 남이나 북도 관계없이 좋다. 너무 좋다. 배우들 전원 애정을 담아 안아주고 싶다. 차장과 교장은 무리. 지금은 심한 후유증, 그리고 압도적으로 조인성 결핍이야.
일반적인 남북한 주제라고 생각했던 내가 한심하다. 남북도 선악도 괴물도 영웅도 없고 살기 위해 가족을 지키기 위해 그것은 북도 남도 같다. 같이 살자는 말을 듣고 불에서 나와 함께 싸웠고 마지막에 넌 사람답게 살라는 두 사람의 우정과 말이 꽂혔다. 길가에서 희수를 만나서 다행이다.
한국 드라마 무빙과 비교하면 비반의 국가 권력은 옳다는 순진한 믿음이 너무 어리게 느껴져. 리얼리티 라인도 무빙은 초능력자가 나오는 얘긴데도 비반보다 더 탄탄해. 뭐 예산이 다르니 하기에 같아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일본 드라마도 얼마 전까지 일요일에는 화제작을 방영했었는데 차이가 많이 나버린 듯. 초능력 배틀물이라 쓰면 바보 같은데 무빙은 대박이야. 단역까지 한 사람 한 사람 제대로 그리고 있어. 어떻게 보면 마블 코믹스를 앞지르고 있어.
전원이 주인공이라 전원 다 멋있었음. 그러니까 이스텝 컷이 되는 거야.
이른바 주인공 측과 정면으로 대립하고 있는 자들을 악인으로 묘사하지 않은 점이 너무 좋아.
봉석이도 희수도 무사해서 좋았어요. 근데 엔드롤 뒤에 불안한 에필로그. 그렇네, 싸움은 아직 안 끝난 거네. 강해져서 또 날 즐겁게 해줘.
완전히 무빙 후유증. 일을 해도 음악이 머릿속을 맴돈다. 뚱뚱한 손님을 마음속으로 봉석이라고 부른다. 두 바퀴째 돌까?
매주의 즐거움이 끝나버렸다. 지금의 마블의 부족한 것을 가득 채운 듯한 엔터테인먼트 드라마. 즐거웠어. 20화에서 얼마나 눈물을 흘리고 닭살이 돋았는지.
막판은 부모와 자식의 공동투쟁이라는 정보가 어디선가 들려왔고 자녀 세대와 부모 세대의 이야기를 정성스럽게 그린 만큼 절대적인 악에 대한 장렬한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 기대돼 설렜고 결국 대승하겠지라고 생각했지만 뚜껑을 열면 거기에 있었던 건 적측에도 존재하는 사랑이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동료가 있고 친구가 있고 가족이 있고 사랑이 있고 지키고 싶은 것이 있다. 치밀하게 짜여진 각자의 살아가는 모습, 걸어온 길. 영화 20화 분량인 듯한 호화로움, 매번 설레는 타이틀 등장 방식. 보기 주저하시는 분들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휴식 취하는 타이밍이 이게 뭐야.
버스회사 상사가 너무 좋은 사람이라 뭔가 이면이 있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끝까지 화력쩌는 전개도 팬이었음.
정말 재밌었다. 시즌1에서 이만큼이나 해내는 것도, 벌린 일을 제대로 수습하는 것도 훌륭했습니다. 애초에 스토리 구성도 영상도 훌륭하지만 결전을 이 정도로 박진감 있게 그려내는 게 역시 한국, 미국 드라마도 일본 애니도 넘어서고 있습니다. 올해 1등.
끝나버렸다. 사랑의 불시착에도 울지 않은 내가 몇 번이고 울었음. 행복한 수요일이 끝나버렸다.
마지막 회인데 새로 등장한 악당도 정성껏 파고들어 시간을 배분해주는 게 대단. 아무도 뒤처지게 하지 않겠다라는 열기가 대박.
알고는 있었지만 절찬의 후유증입니다. 다시 보고 싶기도 하지만 당분간은 이 행복한 여운에 젖어있고 싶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